실업급여 또 1조 넘었다. 이 정도면 고용참사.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월별 실업급여 지급액 현황을 보면요. 벌써 8개월간 월별 지급하는 실업급여액이 1조를 넘었습니다. 2025년 1월에 9,747억 원이었거든요. 그런데 2월에는요. 1조 728억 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4월에 최고로 많았어요. 1조 1,571억 원. 그리고 그 이후로 7월, 8월, 9월, 9월까지도 1조 6,703억 원, 673억 원, 1조를 넘겼습니다. 야, 진짜 실업자 장난 아니라는 이야기죠. 대한민국의 상황이 이래요. 실업자가 실업급여만 받는 사람만 보더라도 2025년 9월에 62만 5천 명이나 됩니다. 62만 5천 명. 전년 대비하면 4%나 는 수치예요. 게다가 여러분, 8개월 동안 실업급여가 1조를 넘었다는 것은 한 번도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수치예요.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수치. 그 정도로 말입니다. 실업급여가 난리도 아니다 이 뜻이에요. 실제로 정부가 예산을 잡아놓은 게 올해 10조 9,171억 원을 잡아놨거든요. 벌써 9월 달까지 9조 6,302억 원을 썼습니다. 그러면 여기 더 증자를 해야 되겠죠. 아마 또 정부가 추경을 해서 지난번에 이미 좀 예산을 확보를 했습니다. 여기에 놀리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면 실업자가 넘쳐납니다. 저는 여러분 이 정도면 고용참사라고 이야기해도 되는 것 아닌가요? 2018년에 실업급여 지급액이 7조 9,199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2024년 15조를 넘겼어요. 15조 1,734억 원입니다. 지금 이대로 간다면 이대로 가잖아요. 지금 9월이잖아요. 10월, 11월, 12월이 또 있습니다. 아직도 3개월이 남았습니다. 3개월이 남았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 올해도 이게 10조를 넘어서는 건 당연할 거예요. 그 정도로 실업급여 받는 사람들이 진짜 진짜 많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실업급여 받는 사람이 많으면 일자리가 그만큼 줄었다는 이야기죠. 맞습니다. 일자리를 보면 지금 장난이 아니에요. 고용보험 상시가입자 추이를 보면요. 2025년 9월에 1,564만 1,000명이에요.
전년 대비하면 19만 1000명이 는 것은 사실이지만 전년 대비 증감률을 보면 1.2%, 1.2%. 1.2%라는 숫자는요, 여러분 최악의 숫자입니다. 역대 최저의 숫자예요. 지금 고용보험이 안 늘어난다는 이야기예요. 거의 거의 바닥을 찍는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2008년에도 4.8%였어요. 2003년에도 1.9%였고요. 그런데 지금 1.2%. 최악이죠. 그만큼 예, 여러분 일자리가 많이 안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인 배수를 봐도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제조업 같은 경우는 폭망이죠. 제조업은 계속 줄어요. 예, 384만 4천 명. 0.3%가 줄었습니다. 11,000명이. 서비스업은 좀 늘어나요. 예, 1,090만 명. 예, 2.0% 늘었습니다. 21만 9천 명이 늘었고요. 건설업은 진짜로 많이 줄어요. 2.3%나 줄었습니다. 74만 7천 명. 18,000명이 또 줄었어요. 건설이 박살난다는 이야기죠. 결국 말입니다. 결국 일자리가 없다는 얘기예요. 일자리 보세요. 구인 배수를 보면 2025년 9월이 0.44입니다. 예, 여러분. 100명이 44개의 일자리를 가지고 싸운다는 뜻이에요. 구인 배수 0.43. 그 정도로 심각하다. 100명당 일자리 개수잖아요. 44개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일자리가 없습니다. 1997년 7월 0.39 이후 1999년이 99년 0.39 이후에 26년 만에 최저치예요. 여러분 이것을 보시니까 젊은이들이 왜 캄보디아의 취업 사기에 넘어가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일자리가 없으니까. 예, 일자리가 100명당 일자리가 44개밖에 안 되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한국에서 일자리를 못 찾으니, 아니 캄보디아 가면 IT 일을 하면서 월 1,000만 원씩 보장. 당연히 훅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나라가 잘못한 거예요. 이건 나라가 잘못한 거예요. 나라의 위정자들 워낙 잘못해서 지금 나라가 망하고 있다는 거예요. 국가 지도자요? 개뿔을 국가 지도자입니까? 지들끼리 정치 싸움 아니라고 청년들은요 납치돼서 장기가 적출되고 있는데 지금 그들은요 아직도 싸우고만 있어요. 싸우고만. 여기서 한마디 하겠습니다. 개새끼들 지랄 염병하고 있는 거예요. 나라가 누란 지위에 있는데 청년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일자리가 없어서 지금 난리도 아니잖아요.
일자리가 없어서. 아니 나라가 할 일이 뭡니까? 일자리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아니 일자리 만들려고 했더니 가짜 일자리나 만들고 말해. 가짜 일자리. 노인 일자리 알잖아요. 노인 일자리. 하루에 말입니다. 하루에 한두 시간 일하고 1년에 한 달에 27만 원 8만 원 받는 그거 노인 일자리만 늘려서 국민들 속이고는 앉았고. 그래서 개새끼들이라는 거예요. 정부도 개새끼들이고요. 국민을 속이잖아요. 아니 말만 하면 국민 앞에 부끄럽지 않은가. 그들은 그렇게 해요. 국민을 위해서. 국민이 이렇게 한다. 맨날 국민의 핑계를 달지만 그 속에는 국민이 자기인 거예요. 자기. 예, 자기인 거예요. 그죠? 자기인 거예요. 우리는요 여러분 광분해야 돼요. 우리는 난리가 나야 돼요. 20대, 30대, 30대는 잘 모르겠어요. 20대, 심지어 10대 여기는요 지금 난리가 나는 게 정상이에요. 그만큼 일자리가 없으니 나라가 진짜 충격적으로 됐다. 그 말 오늘도 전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기본적으로 할 일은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것, 이겁니다. 이것 이후에 더 더 중요한 것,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서는요, 고용을 창출해야 돼요. 일자리를 만들어야 돼요. 그게 나라가 할 일이에요. 그런데 나라는 싸우느라고 정신없어요. 정치판이 돼서요, 모든 게 정치로 덮어서 표중심으로만 모든 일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러니 일자리는 안 만들어지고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실업자가 된다는 것. 이게 결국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일에 소홀했다는 뜻입니다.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건데 그들은 그 일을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들 욕심 채우기에 바쁘다. 그래서 나라가 최악이다. 그 말씀 오늘도 강조합니다.